안녕하세요. 나무들도 봄 준비가 한창인 2월입니다. 안성 금호요양원에서는 문화가 있는 날 행사가 벌써 2회째 열렸습니다. 그 뜨거운 열기가 봄을 더 앞당기는 것 같았는데요. 화려한 의상으로 관객의 마음을 사로잡으신 두 분의 무대부터 볼까요?
사랑해 사랑해 어르신을 사랑해 사랑합니다.
다음 무대는 아빠와 딸이 같이 나왔네요. 여러분들도 세배 받으시고 복 많이 받으세요.
세뱃돈 안 주셔도 돼요.
센스쟁이 아빠 덕분에 세뱃돈도 받았네요. 기분 좋은 아빠의 무대입니다.
내 사랑은 당신뿐이다. 함성 부탁드려요. 금호 요정 화이팅! 한 번 더 신나게 하겠습니다. 당신이 부르면 달려갈 거야. 무조건 달려갈 거야.
아빠의 무대를 보니 딸의 무대가 더욱 기대됩니다.
왜?
안녕 가세요.
안녕.
나비야 나비야 이리 날아오거라. 봄바람에 굴밀도 봄새가 둥근 집에 있어. 아빠도 엄마도 애기도 아빠가 뚱뚱해 엄마가 날씬해. 안녕 가세요.
다음은 문화가 있는 날에서 빠질 수 없는 부채춤입니다. 아기도 부채춤이 너무 좋았나 본데요. 다 함께 부르는 또 만났네요를 끝으로 안성금오요양원 문화가 있는 날 제2회 이만 마치겠습니다. 3회 때 또 만나요.